발로 만든 발로 만든 발로 만든 방송. 아, 예, 아, 예. 와, 갤럭투스 진짜 비쌉니다. 사실 갤럭투스가 효과는 굉장히 충격적이긴 한데 성능 자체는 그리 고평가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갤럭투스 덱 너무 궁금하긴 하시죠? 그래서 제가 대신 샀습니다. 올인했습니다. 여러분들 헛돈 쓰지 마시라고 이 한 몸 희생했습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스냅존을 참조해서 여러가지 덱을 굴려봤는데 이 덱이 제일 나았습니다. 역시나 댄이란 사람이 만든 덱인데 이 양반 백수입니까? 뭐한 사람이야 이 사람. 하여튼 진짜 저도 개인적으로 아무리 연구를 해도 이 덱이 제일 나았습니다. 굴러가는 방식은 이렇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당연히 갤럭투스가 주인공이 되는 방법은 삼 턴 때 일렉트로를 던져야 됩니다. 최대 에너지가 다음 턴부터 무조건 일이 증가하지만 디버프로 저는 한 장밖에 못 냅니다. 얘가 좀 특이한 게 이 디버프 효과는 지속 효과입니다. 나중에 이 카드를 부시면 이 이로운 효과는 남아있으면서 디버프만 해제됩니다. 자, 이제 사 턴 때 오 코스트 카드 홉고블린을 한 장 상대 쪽으로 밀어보냅니다. 그리고 오 턴 때 갤럭투스를 냅니다. 이 갤럭투스는 내 아군이 아무도 없는 빈 지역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덱은 미리 내가 많이 깔 필요가 없고 갤럭투스가 누울 자리를 미리 점 찍어 놔야 되는 상당히 난이도 높은 덱입니다. 일단 여기까지 왔다면 거의 승리가 확실합니다. 문제는 상대는 탈출해버리죠. 그래서 이 큐브라도 따게 미리 스냅을 쳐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육 턴을 일 대일 싸움을 벌입니다. 리더를 내던지 두 구역이 파괴됐기 때문에 그 인원수에 따라서 데스도 낼 수 있습니다. 디스트로이어도 강력하고요. 다음은 갤럭투스를 활용 못할 상황이다. plan B죠. 갤럭투스 덱은 굉장히 극단적인 덱이라서 plan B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나마 데어데블과 교수, 디스트로이어를 활용해서 눈치 싸움 해볼 수는 있습니다. 데어데블은 정말 사기 카드가 맞습니다. 보통 데어데블 먼저 내고 오 턴에 스냅 치면 거의 탈출 누르죠. 다음엔 뻥카 특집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네요. 자, 실전 영상입니다. 상대는 데스풀 덱이고 지금 제 손에 일렉트로랑 갤럭투스 있죠. 삼 턴에 일렉트로. 일렉트로를 절대 딴 구역에 흩뿌리지 않습니다. 이 덱은 빈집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는 약간 방심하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입니다. 아, 상대가 패를 흩뿌렸는데 아, 다행히 삼 구역 후드죠. 삼 구역 노려볼만 합니다. 지금 타이탄 지역 효과 때문에 갤럭투스를 바로 낼 수 있는데 사실은 지금 오 코스트 카드 딱히 낼 게 없어서 굉장히 불리했을 겁니다. 자, 하여튼 갤럭투스 출발하죠. 참고로 갤럭투스를 내더라도 그 지역의 효과는 그대로 남아있고 상대방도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다른 두 지역의 카드들만 다 파괴되는 거죠. 자, 갑니다. 열의 신장! 자, 카드들이 부셔지면서 데스도 효과를 받아서 영 코스트죠. 데스 한 장, 교수 한 장, 선스팟 한 장 이렇게 잠겨버리면 상철이 형 나와도 안전하고 지금 오 턴이죠. 상대가 데스의 태스크 마스터 내도 이십사 점, 제가 다음 턴 육 턴을 쉬면 선스팟이 육이 되면서 이십오 점으로 무조건 이깁니다.
다음 경기, 혹시나 일렉트로가 손에 안 잡힐 때를 대비해서 웨이브도 채용을 합니다. 지금 또 엘리시움 덕분에 비용이 일이 깎여서 오 턴에 갤럭투스를 낼 수 있죠. 자, 사 턴에 빈집을 텁니다. 넥서스와 금고, 상대는 당연히 이 두 구역에 카드를 내겠죠? 자, 빈집 먹힙니다. 오 턴, 데어데블이 있으면 더 안전하게 갤럭투스를 낼 수 있죠. 상대패 볼 필요도 없습니다. 바로 갤럭투스. 육 턴, 데스, 아머, 디스트로이어까지 완벽하죠. 자, 하지만 당연히 매판 저럴 수는 없죠. 참고로 갤럭투스는 바시니스터에 내면 안됩니다. 지역 효과는 그대로 남아있다 했죠. 갤럭투스가 파워는 삼 파워밖에 안 돼서 무조건 집니다. 지금 이 구역이 마인드스케이프 육 턴에 손에 있는 패를 바꾸는 거라서 여기는 무조건 부셔야 되죠. 어쩔 수 없이 삼 구역을 노려야 됩니다. 아, 삼 구역에 월패스. 오 턴에 갤럭투스를 삼 구역에 냅니다. 지금은 일렉트로 때문에 한 장밖에 못 내지만 저 구역이 부셔지면서 이제 디버프가 해제된다 했죠. 자, 마지막 턴 상대는 자신 있죠. 당연히 스냅 칩니다. 하지만 웬만하면 제가 이기죠. 자, 데스 내고 리더 내면 그렇죠. 블랙팬서 나오더라도 이깁니다. 아, 그리고 주말에 다들 고블린 때문에 고생 많으셨죠. 바시니스터 때문에 고블린 굉장히 많이 나오던데 저는 다행히 이 덱 촬영 중이라서 일렉트로 효과로 오 턴에 갤럭투스를 낼 수도 있지만 디스트로이어를 낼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홉 고블린 말고 시헐크를 착용할 때였습니다. 이 구역이 수몰지라서 삼 구역 무조건 이기죠. 자, 이 경기도 삼 턴 웨이브로 사 턴에 디스트로이어 바로 나갑니다. 자, 상대는 옥토푸스, 아, 악나라죠. 하지만 상대를 잘못 골랐습니다. 발차기 한방, 데스에 데어데블에 교수로 짱구기까지. <laughs> 완벽하죠. 고블린 쫙 지웁니다. 상대는 스냅 친 상태고요. 자, 오 턴인데 와, 홉 고블린까지. 크, 지독합니다. 정말 지독해요. 빨리 탈출했으면 됐는데 결국 저거 내려고 탈출도 안 했네요. 오늘 뭐 안 좋은 일이 있었나 봅니다. 자, 다음 경기. 자, 이분도 시작하자마자 스냅을 칩니다. 아, 바시니스터 보고 고블린 내려고 그런 것 같죠? 역시나 고블린입니다. 대단합니다. 한국, 중국, 미국, 일본, 뭐 전 세계가 고블린 쓰고 있습니다. 지금 타이탄 지역 효과로 일 줄었으니까 웨이브를 쓰지 않고 아머로 시헐크를 보호해줍니다. 자, 상대는 오메가 레드로 아, 옆구역까지 먹겠다는 의도죠? 쟤만 보면 수치덱이 떠올라서 기분이 안 좋습니다. 자, 오 턴. 하지만 이번에는 완벽한 복수죠. 디스트로이어 출격합니다. 쫙 다 지우고 마지막 턴에 데스 출격. 저 오메가 레드는 지속 효과라서 제가 이 구역을 이기면 저 효과는 사라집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갤럭투스 덱 맛보기 보여드렸습니다. 삼 일간 열심히 굴려본 결과 재밌긴 한데 등반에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갤럭투스가 나가는 시점에는 이미 상대가 탈출을 해버리기 때문에 많아야 이 큐브, 혹시나 일 대일 싸움에서 뒤통수 맞으면 팔 큐브를 빨립니다. 그땐 더더욱 수치스럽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 절대 무리해서 갤럭투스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굉장히 덱이 무겁고 답답합니다. 자, 다음에는 요즘에 시헐크를 활용한 덱들 조금 핫하죠. 그 덱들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야, 파리 구독.